안녕하세요. 싱아입니다. 여기는 타나메라 페리 터미널이고요. 인도네시아 빈탄섬으로 가려고 왔어요. 오늘 마지막 연휴 날이라 그렇게 크게 복잡하진 않네요. 10시 10분 배편으로 갈 예정인데 약간 시간이 연착이 되어 기다리고 있어요. 면세점 모습이고요. 잠시 뒤에 게이트 2로 들어갈 예정입니다. 여기는 로카 리조트라는 곳이고요. 그랩으로 1시간 정도 거리에 있어요. 시내와는 좀 떨어져 있고 조용하게 지낼 수 있는 곳이라는 평을 보고 와봤습니다. 숙소 너무 예뻐. 숙소 외관은 이런 스타일입니다. 베란다가 조금 널찍이 있어요. 그리고 숙소는 다 1층으로만 되어 있고 룸은 모두 12개예요. 프라이빗하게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조용하게 힐링하실 분들이 오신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가 어른들을 위한 휴양지라 특히 부모님들하고 같이 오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어? 너무 너무 예뻐. 색깔이 너무, 저 탁자도 너무 예쁘다. 이거 봐봐. 이거 뭐죠? 무슨 나무지? 고무나무 이런 것 같아. 그림도 있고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마음에 들어. 좋아, 좋아. 고생한 보람이 있어. <laughs> 눈탱이 밤탱이 된. 물은 이렇게 숙소. 이것도 너무 예쁘다. 색깔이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야. 욕실도 깨끗해. 아니야, 완전 넓어. 응? 완전 넓어. 저기까지 이렇게. 22년에 지었다 그랬어. 샴푸 같은 게 있고.
여기도 너무 마음에 들어. 탁자. 이것도 물 있어? 있어? 어머, 어머, 어머. 너무 귀엽다. 어머, 이 바가지 봐. 이야, 감성 터지는데? 이거 쓰는 건 쓰나 보네. 여기 뭐 물 줄 때 쓰나?
바닷가 갔다 와서 씻으라고.
아, 발. 아우, 날씨 봐봐, 자기. 어때, 내 실력? <laughs> 어? 이쁘게 잘 해놨네. 야, 저 야자 열린 거 봐. 이거 봐, 몇 개야? 아, 여기가 이쁘다. 여기 꽃하고 여기 너무 이쁘. 여기 꽃이 이쁘네. 아, 뜨거워, 근데. 저거 갖고 와야 되겠네. 근데 여기가 이렇게 모래로 돼 있네. 수영장도 이쁘네. 어머, 세상에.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? 여기 멀어서 사람들이 안 오나 봐, 여기까지. 아, 여기 인도네시아지? <laughs> 중국이 아니지? <laughs> 사람 없는 월요일이지? 등도 너무 갬성이다.
I just wanna dance, oh, oh, and I tonight.
여기도 너무 예쁘다. 예뻐, 예뻐. 등도 너무 예쁘네.
Won't you take a chance, my love? Don't be shy. Come and show me what you got.
동물 여기 있네. 여기도 너무 예쁘다. 아, 이 사진에 나온 게 여기였어.
Baby girl, I know that you can get what you see in my world. We'll go where you have always dreamed to be.
Now I know that you believe we can stay the way it used to be. 'Cause you know I never leave, but you're never gonna find me.
So just come over and get together so we can feel much better. Together, dance till the sun goes down. Let's have a little fun like it's end of the dusk and down. I just wanna dance, oh no, you and I
여기서 먹어도 되나 봐.
Won't you take a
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. 응? 그 뭐지?
Come and show me
페낭에서 본 뭐더라?
비빔밥이잖아. 그냥 고기만 뭐 어떻게 먹어?
Now I know that you believe we can stay the way you.
그치 몰라. 고양이 봐라. 나비야, 나비야, 나비야. 이 졸려온가 봐. 물 깨끗하다. 들어갈까? 응?
날씨 추워, 추워.
물 손에 넣어봐. 비지근하네 뭐. 들어가 되겠구만. 어, 자기야, 이 따줘. 어? 따줘. 어, 안 타. 좀 익어야 되나 봐. 파란색이야. 너무 예쁘게 피어났습니다. 숙소도.
추워.
응?
좀 빼서 누워 있어도 돼.
I just wanna dance, oh, oh, you and I tonight.
Won't you take a chance, my love? Don't be shy. Come on, show me what you've got.
Baby girl, I know that you can get.
Excuse me, you can go in.